안녕하세요. 임목사 행복상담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애착이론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애착이론과 적절한 좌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착이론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정신분석학에 나오는 이론 중에 하나인데요. 생애 초기에, 그러니까 어린아이 시절이죠. 어머니로부터 받은 적절한 돌봄이나 그 어머님과의 그런 애착 관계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 토대가 되어준다라는 이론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배고플 때 엄마가 잘 먹여주는 거, 그리고 울면 잘 달래주는 거, 졸릴 때 재워주는 것. 그러니까 엄마, 다시 말해서 양육자죠. 엄마가 아니면 아빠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어릴 때 자기가 스스로 어떤 걸 하지 못할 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와 또 이제 그 양육자죠. 양육자가 좋은 믿음을 갖다가 쌓아가는 건데, 이것이 나중에 어떠한 연관이 되냐면 나라는, 그러니까 아이 입장이죠. 나라는 사람이 타인이나 세상에 대한 믿음을 키워갈 수 있는 시작점, 토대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렸을 때 적절한 돌봄을 받지 못한 아이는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갖는 불신이 크다는 거예요. 타인에 대한 믿음이 많이 적어진다는 거죠. 또한 세상에 대한 믿음 또한 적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착각을 하는 게 있는데, 애착 이론, 이렇게 애착 형성이 돼야 되니까 아이를 막 끔찍하게 더 잘해주고 애가 요구하는 걸 다 해줘야 되고 그렇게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적절한 돌봄이 중요한 거예요. 적당한 돌봄. 무슨 얘기냐? 무조건 떼쓰고 애쓰고 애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하는 애들, 가끔씩 보면 그 쇼핑센터 앞에서 드러누워 있는 애들 있죠. <laughs> 그런 애들. 또 그냥 막 우리 애는요 특별해서 안 돼요. 아우, 웬만한 애 같으면 대충 넘어가는데 얘는 아니야, 얻고 싶은 거 끝까지 얻을 때까지 울고불고 해서 우리 애는 안 돼요 라고 생각하는 그 엄마의 생각이 안 돼요. 이게 무슨 <laughs> 이상한 얘기인가 하실 수도 있지만 적절한 돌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선을 그어서 이것이 맞는 것이야. 땡깡을 피우는 것인지 아니면 니드를 요청을 하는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 시대에 또 하나 이것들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적절한 좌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인지심리학자로 잘 알려지신 아주대학교 김경일 교수님께서도 이 책에 이런 내용들을 쓰셨는데요. 적절한 좌절이란 뭐냐면 어린 시절에 어느 정도의 적절한 좌절을 겪는 경험을 해야 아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기가 삶 가운데 겪는 좌절들을 이겨낼 힘과 능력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더 큰 좌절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을 키우실 때 어떤 생각하냐면 얘가 기죽일까 봐요. 선생님 기죽일까 봐 목사님 얘 기죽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서 공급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뭐 제가 돈이 없으니까 뭐가 없습니까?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죠. 그거는 엄마나 아빠가 과거에 자신에게 있었던 기억들, 자신이 받았던 어떠한 애착 형성의 부족함을 아이에게 너무 과다하게 줄 경우 생기는 잘못된 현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를 키울 때 적절한 좌절을 아이들이 겪으면서 좌절을 이겨낼 힘을 가지게 되고 좌절을 이겨낼 힘이 자존감 형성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요즘 뭐 중국에서도 그렇죠. 중국은 뭐 한 명 이상 법적으로 낳지 못하니까 그래서 소황제라 그래서 한 명 아이를 정말 황제처럼 키우는 거죠. 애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해주고 애 위주로 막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죠. 중국의 그 많은 아이들 중에서 자기가 스스로 내가 제일이다, 내가 황제다라고 살아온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가고 사회에 나가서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 내가 황제고 다 나한테 맞춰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저희 조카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미국 시민권자라서 미국에 있어요. 근데 미국에서 디자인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디자인 공부하는 학교 기숙사에 인도의 여자애랑 같은 방을 쓰게 된 거예요. 근데 인도는 아시는 것처럼 아직도 카스트 제도가 있어가지고 계급 사회가 이렇게 나눠져 있죠. 같은 방을 쓰는데 얘는 전혀 방을 치우질 않아요. 그리고 takeaway를 해와서 같은 방에서 음식을 먹어도 음식을 먹고 그냥 한쪽에 밀어둔대요. 이걸 갖다 쓰레기통에 넣거나 자기 방을 청소하거나 침대 정리하는 일을 전혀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계급 사회에서 조금 잘 사는 집에서 다 집에서 그 하인 같은 분이 다 해주던 것들만 그렇게 받다가 미국에 유학을 왔는데 미국에서 같이 살면서 그 공동체 생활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요즘 한국에서도 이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들이 기죽지 않는다고 모든 것을 다 공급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 적절한 돌봄을 줘야 되는데 넘치는 애착을 아이들이 갖게 되면서 아이들이 적절한 좌절을 겪는 법을 잃어버리고 또한 자기가 작게 겪었던 좌절에 대해서 이 좌절을 이겨나갈 힘과 능력을 기르지 못하는 거죠. 자, 부모님들 잘 들어보십시오. 아이들을 갖다가 교육하고 가르치실 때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건 뭐냐면 옛날처럼 우리가 막 우리 부모 세대예요. 아이들 뭐 3명, 4명, 5명 낳을 때는 부모들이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아이를 케어할 시간이 없어. 먹고 사는 것도 바쁘니까. 그래서 그냥 원하던 원하지 않던 아이들에게 사랑을 나눠줄 때 내가 몇 시간이 있다, 1시간 있다. 그러면 1인당 5명이다. 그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10분 고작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내게 1시간 있는데 자녀가 하나야. 그러니까 하나에게만 1시간을 다 쏟아붓다 보니까 나도 힘들고 아이는 다 받아서 좋은 것 같지만 사회에 나가보니까 학교에 가보니까 이게 아니었거나라는 생각을 하고 더 큰 좌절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애착을 갖는 건 너무 소중합니다. 기초적인 것들 적절하게 돌봄을 주시고 아이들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시오. 하지만 너무나 과한 애착은 도리어 위험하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합리적인 적절한 좌절을 경험하면서 스스로의 마음의 근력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부모의 역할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 힘내시고요. 화이팅! 임목사의 행복 상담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주변 분들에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주제로 다시 뵙겠습니다.